B O R Z O I, B O R Z O I, Z I, Z O I, B O R Z O I, 음, 보조이, 보조이. 영어 발음 B O R, 아, O, C자 거꾸로 된 발음에서 보조이, 보조이. 우리말로 할 때도 그냥 뭐 보조이, 보조이 이런 말을 그렇게 그냥 쓰는데 보조이, 보조이. 러시아 원산의 늑대 사냥용의 대형개. 러시아 원산의 늑대 사냥용의 대형개. Large, 몸집이 크다. 몸집이 크고 Russian, 러시아의 wolfhound, wolfhound, 늑대 사냥이라는 거고 늑대를 사냥한다. 늑대를 사냥하는 사냥개다. Of a breed, breed는 혈통, 품종, 혈통, 품종인데 with a narrow head, 어, head, 머리가 머리가 narrow, 뭐 좁게, 좁게, 좁은, 좁게, 뭐 좁은 그 머리 머리가 좁게 narrow, 좁게 되어 있고 and silky, S I L K Y, silky는 원래는 뭐 비단의란 뜻인데 비단의 어떤 부드러운, 비단의 부드러운 광택 나는, 광택 나는, 광택이 나는, 비단의 부드러운 광택이 나는 usually 보통 하얀색이다. 하얀색이고 coat, coat는 뭐 외피, 외투, 또 모피, 외피, 외투, 모피, 모피를 가지고 있다. 코트, 뭐 긴 뭐 상반신을 덮고 있는 뭐 소매 있는 긴 옷, 코트, 코트이다. Russian, 러시아 말로 from 보, 뭐 이렇게 러시아 말로 돼 있고 swift, swift가 돼 있는데 자, B O R Z O I, B O R Z O I, 보르조이, 보르조이, B O R Z O I, 보르조이. B O R T S C H, B O R T S C H. 영어 발음은 보, C자 거꾸로 해서 장음으로 돼서 보시, 보시, 보시. 우리말로는 그냥 막 보르시치, 보르시치 이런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 보시, B O R T S H. 음, 영어 발음 보시에 보시.
자, 빨간 순무가 든 러시아 수프다. 빨간 순무가 든 러시아 수프다. A highly seasoned Russian or Polish soup, 수프라 그랬죠. Especially beetroot, beetroot and cabbage, and served with cream, sour cream, sour cream. 보시라 그랬죠. 보시. 러시아 스프. B O R Z O I, 보, 어, B O R Z O I, 어, 보조이, 보조이, Russian Wolfhound. 종료합니다.